이 영상에서는 숙면을 방해하는 야식 3대장을 알아봅니다. 첫 번째는 맵고 기름진 야식인 치킨과 라면입니다. 우리 뇌와 위장은 소화 활동하느라 밤새 야근해야 합니다. 튀김 대신 삶은 달걀 같은 소화 잘 되는 단백질을 아주 소량 먹습니다. 두 번째는 카페인 음료인 커피와 케이크 같은 디저트입니다. 카페인은 늦게까지 남아서 우리 몸의 졸음 스위치를 꺼버립니다. 피곤한데 잠은 안 오는 이상한 상태가 되는 거지요. 커피 대신 카모마일 같은 허브티로 이제는 쉬자는 신호를 보냅니다. 세 번째는 잠 잘 자려고 마시는 술입니다. 술은 빨리 잠들게는 해주지만 깊은 잠을 못 자게 만들어 새벽에 계속 깨게 만듭니다. 아침에 머리가 무거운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지요. 최선은 잠들기 3시간 전에 식사를 모두 끝마치는 것입니다. 정말 허기지다면 바나나 반 개, 무가당 요거트를 추천합니다. 오늘 밤 이 세 가지 중 딱 하나만 줄여보세요. 내일 아침 몸이 먼저 달라졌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